킴 파이러츠의
네,
자, 한번 보여주나요?
매복.
파이러스 오 매복 여기서 조이
자, 여기서
여기서 조이.
리드샷.
각 좋았고요.
와하! 와!
와!
PCS3 ASIA 한국 대표 선발전 Day1 대결 시작됐습니다. 네.
자,
들어가서 오 하나.
잘
자,
네, 맥조라 끊어내고요.
파고들었어요.
그리고
자, 윤종 선수의 기절 중 바로 살리는 타이밍에 서래훈 선수 들어가거든요. 두 명 있습니다.
자, 새롭게
매복 중이에요.
또 잡죠?
머리!
영입된 코니. 아,
바로 뒤로 빠지고요. 위치 바꿔주고 있습니다.
네. 저 찰나의 순간에 헤드를 한 대라도 맞히면 오!
네, 규현!
규현!
와, 제타이피.
이거 야, 정리 당하고
1타 2피!
자, 강타 위기까지 마무리됐어요.
이것도 와, EM 예.
네, 여기 약간 골파인 쪽을 가는 것 같은데
엔투스 있고요. 네, 중간 지금
아, 이건
엔투스가 먼저 자리 잡고
내리는데 엔투스가 지금
예, 이거
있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정보 없이 왔어요, 이건.
네, 뒤에서 하나씩
그렇죠.
자,
끊어냈고,
아, 근데 이거
따끔한 맛을 볼 것 같은데요.
네,
사방에서 계속 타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 허드로가 또 양각을 잡은.
아, 허드로도 있어요. 네, 갇혔습니다.
아, 킴 파이러츠 15위 탈락.
바로 예, 여기 정리가 됐어요. 야, 다 남아 있거든요.
와!
들어갑니다. 엘리먼트 미스틱.
아, 근데 여기 돌집도 일직선으로 뛰어들어가면서 뚫어야 되는 곳이라 쉽지 않거든요.
네, 자, 레클로 선수가 지금 잡힌 상황에서 서울 선수와 제프로카 선수가 있거든요.
제프로카가 수류탄을 예, 공중에서 한번 터뜨릴 생각을 했네요.
네, 오우. 네, 자, 세 명이고 여기 두 명. 섹시찬 선수 지금 잡혔어요.
네, 자르 T1도 탈락.
T1
네, T1도
네,
탈락.
무너졌습니다.
지금 라베가가 예, 여기를 막아야 젠지와의 능선 고지 싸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이 훨씬 더 중요했거든요.
네,
아, 라베가
라베가 쓸었어요. 빨리 정리해 스파로.
이거 빨리 빨리 양각으로 싸먹어줘야죠.
네, 뒤로 제니스 D D D D.
싸먹어줘야죠.
아, 이거 뒤잡혔어요.
와! 이거 화염병 뿌려서 못 들어가진 못해요.
네.
아, 들어가진 못해가지고.
네, 오우. 프릭스 들어오고 있어요. 현재 1kill.
아, 여기서 정밀한 사격이 필요합니다.
나머지 빠지고 있고, 자, 마무리까지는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예, 입구가 없는 곳이긴 한데, 아, 그렇죠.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잡아내면서 한시야. 네, VS 잡으러 지금 들어갔는데 로아.
오, 지금 힘으로 한번 라이딩 샷. 아, 로아.
자, 확kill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굉장히 리스크가 큰 플레이인데 아프리카 프릭스 과감하긴 하네요.
네.
그런데 결과는?
선봉장이 무너져가지고 쉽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도로를 넘어오는 선택을 한다는 거 언제나 하이 리스크거든요.
네.
는 합류를 못했고요.
예.
와, 피오는 아, 안쪽에서 이제 안정감이 생긴 이후에 날아다니고 있어요. 뒤쪽에 이제 트럭 그 벽이 있어갖고 그거 이용하고 있거든요.
네.
계속.
인디고.
자, 그리핀하고 엘리먼트 미스틱 조금 있으면 맞닥뜨려.
머리 헤드 들어갔어요.
오! 진짜.
이거 살리질 못해요.
이야, 매서운 거 보세요.
네.
연막탄 뿌려줬는데 그 사이사이로 다 때리고 있어요.
그리핀. 자, 라베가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그래도 뚫고 갑니다. 어느.
네. 아수라님 놓은 상황에서 엘리먼트 미스틱 두 명 기절시켰고,
자, 라베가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되죠.
키체!
엘리먼트 미스틱과.
토탭 잡았어요?
자, 스크스로 한번. 오!
야!
라베가가 엘리먼트 미스틱과 협공을 해서 그리핀을 전멸시키는 게 필요하죠?
네.
그런데 네.
엘리먼트 미스틱 무너졌고.
자, 라베가 이제 다 받아먹으러 왔어요. 오케이.
네.
그리핀 너희 끝났지? 하면서.
아수라 기절 중이고요. 여기 3명.
자, 여기서 한 명이라도 더 잃으면 안 돼요.
네.
민성 깔끔하게.
근데 이거 민성이
들어가서 민성!
민성!
그래도
민성 무빙 굉장히 좋았고요.
한 명 끊어내고 아.
아, 확킬을 못 냈어요.
네.
못 보는 거죠? 이거 못 봤어요.
어?
못 봤어요.
오. 와.
이거 에어 선수가 못 봤는데.
비오는
피오? 피오?
아직 쏘지 않고.
피오?
자, 나랑 눈이 마주쳤는지 그걸 감지하려고 하는 거죠.
피오? 네.
네.
이 OPG가 4명이니까 이걸 아무리 천하의 피오라도 4명을 한꺼번에는.
와, 이걸. 네.
자, 탱체.
네. 스파로우 선수 기절 중인 상황에서 OPG 싸울 때.
스페로. 그리고 라베가 순간적으로 탈락 그냥.
네.
아, 아프리카 프릭스 가기 전에.
정리됐어요.
그리고 성장 킬 스틸 했네요.
네. 댕채 거 뺏었어요.
아, 예.
그래서 이거 OPG!
야, 하나, 둘!
아, 무너지나요 이거? 아!
아!
그럼
아!
피오.
엔투스가 출발하죠!
그렇죠.
네, 싸움이 펼쳐졌고 OPGG가 흔들리면 웃는 쪽은 엔투스죠.
피오 고생했어 하면서 디지98이 아까 전부터
네, 아, 수고했어. 네.
와!
자, 인디고가.
네.
자기장 탔어요, 자기장.
네.
자기장에 탔어요.
디지98 아까 전부터 점자기장 완전 중앙에 있거든요?
오!
이거 살려요? 이거 살려요?
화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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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병. 타요, 타요, 에어, 타요, 에어.
네. 저희 덤보 선수까지 지금 살립니까?
그런데 일단은
그럼 4명 유지가 되는 겁니까?
언더는 시간상 살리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요?
네, 지금 자기장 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아, 이거 그 살리고 바로 뛰어갈 생각이네요.
이거 가능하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에어 선수.
어쨌든 살리면 잠깐이라도.
아, 근데 아유!
오!
아,
와!
바로 뛰어갈 생각이었어요.
야.
예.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카운트하고 있어요.
아, 인디고
자, 인디고가 성공 먼저 날렸고요.
예, 디지98 카운트하고 있습니다.
바로 좀 좋았습니다. 네, 세고 세고.
디지구팔 봤어요. 디지구팔 봤어요. 디지구팔 체력 빠졌습니다. 자, 엔투스 시킬.
네, 자, 에어 잡아내고. 자, 잡으러 들어갑니까 이번에?
자, 알파카가
와, 근데
하나 더, 하나 더.
멈춰버리게 만들었고, 아, 디지98 쳐다만 보고 있습니다.
인디고, 인디고 지금 2명 남았어요. 네, 디지고팔.
디지98 이제
오, 예, 성장도 기절.
네, 저 누운 상황에서
자, 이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1대1대1 아닌가요?
야, 디지고팔
와! 자, 인디고가
그리고 그 다음에
잡아내고 디지고팔.
인디고
다 죽였어요.
야, 디지고팔.
디지98, 디지98.
야, 디지고팔. 자, 이렇게 되면 하나,
그리고
이거 위치를 알아요.
하나, 하나, 하나.
위치 아는데 와!
네, 하나.
오제레투스!
오제렌투스. 야, 이걸 잡아내면서요. 이번에 12킬로 22점을 가져갑니다.
Break, I built these walls, now I know that I am strong. Just watch me.
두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펼쳐지겠습니다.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죠? 어우, 예.
네.
혹시 차량 쟁탈전 하나 있는데, 예, 그건 아니고 총 들었어요?
T1. 네, 차량만 타고 좀 빠져나가죠. 오, 예.
총 들었어요?
자, 이 미니.
오!
아, 카드!
T1 오늘 최악인데요?
아! 대바선 내렸습니다. 램바선 혼자거든요.
자, 요런 것들이 VR로 기블리의 장점이자 네, 많은 팀들이 두려워했던 그런
네, 끌어먹기.
오, 입구 수류탄.
패턴들이었거든요.
자, 이제 빼고 봅니다.
네.
자, 쿼드로와 VR로 기블리의 진검승부와도 같은
네.
맞대결이에요.
제어싸면서 지금 램방으로 시간 끌어줍니까?
네.
지금 올 때까지 위치 잡을 때까지 들어와요.
화염병! 화염병!
들어오는 거예요.
와!
램바!
자, 렘바.
화염병, 화염병 안 돼요.
아!
아,
오, 히카리까지 지금 같이 갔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자, 보열루기 블링. 오.
오!
불탔을 때는
네.
아, 플리케 기절!
플리케까지. 자, 들어가서
아니 이거 예, 여기는 그냥 다 죽겠는데요?
정리당하는 그림이죠 이거.
네.
자, 섬광탄 제대로 들어갔어요
강철 커튼 뒤에 숨어 있습니다.
야.
이거.
아,
섬광탄 제대로 들어갔어요.
들어가는 상황에서요.
눈이 멀었어요.
여기서
네, 정리.
아,
팀 파이러츠의
네,
자, 한번
매복.
파이러츠.
보여주나요?
오, 매복.
보여주나요?
예, 지나가는.
자, 한 대 보내고.
자,
자, 두 대 보내고
예.
여기서 두 대 보내고
패스하고
자, 여기서
여기서 조이 리드샷.
여기서 매복. 조이.
각 좋았고요.
와하!
와!
와!
거든요.
아카네.
어?
아, 이거 나노
아니 이게
아, 이거
텐데.
킴파이러츠 동선이 되게 불안불안하네요.
예.
네.
네.
이게 아까 우측으로 가는 플레이를 했는데 거기 딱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스타로드 선수.
아래쪽으로 가는.
야, 옆돌리기, 맞바퀴.
예, 이거.
야, 다이나믹합니다.
오!
야, 다 보이거든요.
봤죠?
자, 저기 간다.
고지대에서 지금 보고 있어요.
와, 힘듭니다.
와, 네, 누워서 오,
오! 숨긴 숨었는데.
네,
아칸!
오!
아, 야,
오! 아칸!
아칸!
야, 야,
헬렌 상대로!
아칸!
스타로드 선수가 살리러 가고 있는 동시에 에더 선수가 봐주고 있어서 아직도 킴 파이러츠 위기긴 해요.
야, 네.
네.
지금 이렇게 기절시켰을 때 이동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살짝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안에 지금 던져주면서요. 두 명 남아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 여기서 교전 시간이 길어지고 있거든요.
아, 방금 섬광탄 잘 날렸죠?
야, 태민과 조이가 지금 라베가 무너뜨렸고요.
와, 예.
저 킴 파이러츠!
야, 이거 한 시야까지.
킬포인트 5점.
네,
그리고
레이지도.
이제 나왔습니다.
네. 자르게이밍 지금 전멸 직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되게 위험해 보입니다.
네. 자, 여기다 이제 혼자 남았거든요.
예, 이제이도 지금 혼자 남아서 되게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네, 여기 두 명.
그리핀이 왼쪽에 능선에서 또 쳐다볼 수 있어서 자, 레이지가 앞으로 붙어주지 못하면 이거 끊길 수도 있어요.
자, 여기. 네.
레이지 위험.
네.
와!
아, 이거 이제까지 무너졌어. 아, 이거 자르게이밍에게.
그래도 예. 자르게이밍 그래도 4kill까지.
네.
일단 젠지와 전면전이고요.
오, 이거 뭐죠?
네.
헤딩으로
예.
야, 이거는?
튕겨버렸어요.
맞고 나왔죠?
네, 와,
네, 자, 안면에 아,
아! <laughs> 예.
블랙나인!
블랙나인. 우와.
오, 예, 블랙나인. 근데 블랙나인 기절이고요.
자, 태민과 블랙나인 기절이고요. 지금 여기서
네.
그래도 네, 윤종 선수가 때려주는 바람에
뒤에서 지금 가담해서
EM택이 개입했어요.
네. 자, 북쪽 싸움. 자, 그냥 중심부 쪽으로 잡혔고요. EM텍과 T1 그리고 다나와가 있습니다.
당분간 T1은 다른 팀들이 싸우면서 죽어나갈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태민 정리된 블랙나인까지 엘리먼트 미스틱.
예.
네, 조이 혼자 남아서 켄치 기절.
들어왔죠? 자, 가기 전에 수류탄 던져서 확킬이라도.
네, 스모크 선수 있거든요.
하나라도
어?
래시와
잘 들어가지 않았나요?
이거
던져주는 위치 위치 위치.
예.
데미지 더 들어가요?
좀 잘 들어간 것 같았는데.
네.
위험하잖아 이거!
야야야.
조이!
야, 조이!
야, 두 명, 두 명, 두 명.
한 번 더?
수류탄이 없어요.
없어요.
화염병만 있어요.
화염병이라서 확킬 내려고.
화염병? 화염병?
자, 화염병!
던져주는.
오!
야!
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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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조이!
정확해요.
조이.
조이의 슈퍼 플레이.
네, 하나 좀 잡아내고 인디고 선수 아직 보고 있거든요.
야!
인디고
아, 이거는 여기까지만 끝이에요. 여기까지만 끝이에요.
인디고 선수.
그리고 여기서 철벽!
어? 아니 이거
야, 이거
철벽!
줄줄이 소세지.
피오 철벽!
들어오는데요.
아니 이게 줄줄이 소세지처럼 돼버렸는데
네.
그리고 에어 선수가 하는데
그래도 에어가 어떻게?
두 명 내렸어요. 지금 덤보
네,
아, 뒤에서 또 하나, 또
내렸습니다.
이건 상대.
하나, 또 하나.
예, 덤보가 지금 끊어냈고 알파카 선수 기절 중 연막 뿌려주고 있습니다.
아!
와, 이런 손실이 있긴 했지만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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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네, 여기도 지금 난전입니다. 또 선수가 잘렸네요.
네.
자, 여기서 디지구팔 들어온 사람 한 명.
오, GG98.
뒤에서 피오.
아,
와, 이야, 숟가락.
자,
와, 오 예.
EMT 보고 있거든요.
보내주고 그 다음에
네, 여기서
와, 와,
아, 와, 이거 피오!
네, 피오를
피오.
자, 이엠텍도 윤종 선수를 여기로 벌렸다가
네, 8kill.
네, 윤정을 잃은 거예요.
엔투스에게 기회를 줍니다.
아, 예.
네.
아, 피오 걸렸어요.
규현이 지금 프리하게 움직이는 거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자, 이런 그 중심부를
수류탄!
규현이 여기까지 왔어요.
던지러 가네요.
수류탄!
던지러 1차.
수류탄!
와,
와!
야!
원바운드!
이거 뭐예요, 이거?
네, 쿠션.
이야,
차체를 맞힌 다음에.
네.
운전석에 맞아서 튕겼어요!
네.
그렇죠. 쿠션 공격 들어갔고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이것도 아, 이거 약간 리듬이 안 맞았네요.
야야야야야. 오우. 네. 수류탄 들어가는 상황의 데미지.
이거 눈치 싸움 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요, 그럼?
야, 지금 위아래 양쪽 공격 받고 있습니다.
네, 연막탄 뿌려 가면서 킬 로그 올라가라,
여기 그리핀에.
네.
킬 로그 올라가라, 기다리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네. 아수라 끌어냈고요.
와, 덤보가 아수라 기절시켰어요.
네, 수류탄 던지면서 체력.
이거 제가 보기에는 그리핀이 결단의 타이밍이 좀 늦어.
자, 둘.
크게 돌면서 아래쪽에 킬.
네, 와우.
와,
야,
야, 두 명 쏙.
EM택 좋아요.
현재 8kill. 네, 좋습니다.
이거 3대2인데 EM택이 이길 가능성도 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위치 자체가 그리고 주도권 자체가 열려있어요. 양각을 볼 수 있으니까.
네.
자, 양각 볼 수 있죠, 이거? 예,
규현과 지금 규현 차는 많이
자,
이거 규현이 좀 더 버텨주면 그래도
빠졌거든요.
한 타임만 더 버티면, 한 타임만 더 버티면.
피키가 좀 때려주면서.
네.
네, 에어가 좀 보고 있어요.
아, 야자수 사이로 덤보 기절?
자, 이렇게 되면 자, 위에서
오, 아,
아, 알파카!
규현 누웠습니다.
알파카의 샷 집중력이 좋았네요. 그리고 자, 피키.
네, 두루 상대해야 돼요. 자, 여기서 마무리가
아, 결국엔
아, OPGG
되네요.
OPGG 스포츠.
OPGG 스포츠 6kill 7kill 마지막 상황 종료 깔끔하게 해내면서 이번 경기 16점을 가져갑니다.
스포츠!
Break, I built these walls, now I know that I am strong. Just watch me tear them down.
세 번째 대결 에란겔에서 시작되겠습니다.
자, 요거 초반에 그 플랜 자체가 성공하느냐 못하느냐.
자, 저 들어가는 상황. 네, 이한테 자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규현 하나.
와! 좋아요. 지금 다 잡아먹을 수 있는데, 아, 그런데
예, 내린 선수 끌어냈고 자, PK 하나 좀 잡아냈습니다만 한 명 잃었어요.
네,
예, 굉장히 과감하게 치고 들어왔네요, VR 기분이.
네.
그리고 EM택도 와, 여기를 이렇게 밀고 들어온다고?
맞습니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스카도드가 이제 구경하러 왔죠?
네.
네.
자, 네.
뒤에서 한번 쏘고 인사 한번 하고 뒤쪽으로 빠져요.
어?
네, 지금 대박.
어?
아!
람보 수류탄의 대바가 기절.
벨로기블리.
그러면 예, 람부가 지금 봐줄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플리케 지금 확kill 났고요. 네.
아, 스타로드한테 뒤통수
아, 그죠?
아, 이거 남은 선수, 예, 스타로드까지 끌어냈고,
맞았어요. 예.
잘 빼먹었고요.
네, 들어오면서 활에 위에서 카이로스 선수들과의 싸움이 태민!
와! 야, 아칸이 잘 몰았습니다.
제프로카 확kill.
블랙나인 기절.
네, 여기 OPGG와
와, 여기서도 붙어서 접전.
서래원의 대결이거든요. 실큐 잡아주고요. 네, 덤복한 무너뜨리면서 서래원 프린스가 이번 싸움 이겼어요.
아, 서련 프린스.
맥조라가 그래도 분노의 샷을 합니다.
네.
이건 커리 안에서 진짜 물고 물리는 접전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네, 자 동쪽으로.
자, 그래서 이제
자, 이거 엔투스 감 잡았어요.
네, 태민
그동안
예.
정리.
거북이였던 엔투스가 이제 토끼처럼 달리죠?
네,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laughs>
자, 움직여야 된다. 우리
상황이거든요.
네.
빠르게 움직여야 된다. 달려야 된다.
네, 위로 돕니다. 위로 돌아요, 돌아요,
가자, 가자.
자, 요거 잘
돌아요.
자,
막아줘야 되는데 T1 입장에서는 아, 글쎄요.
네, 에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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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더.
이거 아, 잘라줬어야 되는 건데.
자, 백업샷. 자, 차례 못한 상황에서 지금 노출됐거든요.
네, 빨리빨리 예, 원군을 불러와줘야 돼요. 스타로드 선수가 후방을 봐주고 있기 때문에 전력을 투구해서 여기를 막지 못하면 예, 전력을
아!
네.
투구해야죠.
네, 헬렌이 기절시켰습니다. 자르 게이밍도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엘리먼트 미스틱이 있거든요.
자, 여욱 변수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에더, 자, 하나씩 끌어내면서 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욱이 에더. 예, 옆구리 제대로 찔렀어요.
들어가는 도중에
갑자기 여욱이 큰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T1에게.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엔투스가 또 조금 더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아직도 라베가도 승산이 있습니다.
네, 아카드 선수까지 기절이에요.
와, 여욱이 지금 옆구리를 빡 때리더니 그 다음에 네.
네, 아! 네, 여기 정리가 됐네.
근데 또 하필이면 인디고한테 <laughs> 정리가
인디고.
네.
되고.
야, 뒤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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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아, 레시가 무너졌어요.
그렇죠.
근데
정면이 무너졌어요.
자, 두명 되나요? 지금 여기
자,
자, 그래서
4명이거든요. 둘.
라베가 뚫을 수가 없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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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네, 여기는 수적 열세다 보니까요.
너무 힘들어요.
와, 라베가가 이 라인을 좀 수월하게 뚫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스페로우를 먼저 보내놓은 좋은 플레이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쉽게 뚫었고, 오예, 아쿠아5 잡혔고요.
오, 젠지.
어?
서령과의 대결이거든요.
어?
로키 살립니다. 피오가 왔어요.
이 로키 살리면 다시 또 3명이라서 전력이 어느 정도 유지된다고 보는 게 맞는데 아수라가 뒤통수 치러 왔습니다.
오, 여기 아수라, 아수라, 아수라.
아수라!
아! 가만히 안 있어요.
와! 야, 아수라.
네.
근데 피오가 그 와중에 또 한 명을 기절시켜서
그러게요. 투택 기절시켰네요.
네.
네.
자, 근데 위치 알아요? 위치 알아요? 자, 젠지 운명!
라베가 들어갑니다. 네.
꼬리 잡기, 와, 그리핀
와, 그래.
야, 이거
와,
전멸!
잡았어요.
열심히 인원이 살리고
아, 왔어요.
쏴요, 쏴요.
와!
아, VSG 라베가.
네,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네.
그렇죠.
자, 계속 옵니다. 이 소리 들으니까 계속 와서 지금 싸움을 거는데 피오가 지금 당했습니다.
지금 이런 배치를 약간 넓게 하고 있는데 그냥 창고 라인 쪽으로 한 점에 뭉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VSG.
오예, VSG.
예, 칼리 선수까지 끊어내면서 라베가 무너졌습니다.
예.
아프리카 프릭스가 윤종 선수를 깔끔하게 정리한다면 엔투스의 옆구리를 칠 수 있는 쪽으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조금 엔투스 입장에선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엔투스 나오는 상황에서 윤종 있고
그럴 것 같네요. 예.
사이.
디지구팔
네. 자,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싸우는 거 알고 케일이 정리한.
윤종이 자 나오는 거 지금 봅니다.
아, 오즈마라 견제샷 계속 날려주고 있고.
네, 위로 가서 지금 누가 먼저 물지. 엔투스 지금 이쪽 신경 써야 되거든요.
자, 섬광탄 뿌리면서 하고 있는데.
근데 VSG가 이제 아프리카 프릭스를 정리해주면 엔투스가 웃습니다.
야, 이쪽으로 VSG가 아프릭스를 때려요. 네.
아니, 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오, 뭐, 와, 와.
둘, 와, 한시야. 아!
자, 이 정리된 상황에서 지금 성장과 인디고 남았어요.
네, K의 기절입니다.
얘 골고루 피해를 입혔어요.
네, 둘둘.
자, 연막 섬광탄.
그리고 VSG가 오히려 한 타임 일찍 기절당했었기 때문에 예.
네. 자, 둘둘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다시
네, 능선 넘나들면서 오른쪽으로 살짝 빠져나갈 수 있지 않나요?
네.
VSG? 아, 근데 거기에 거기에 지금 화염병이 깔렸어요.
자, 멘탈 확기까지. 자기장 와요. 자기장 옵니다, 여기.
자기장!
자, 빠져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요.
아,
아, 걔 다시 한번 기절!
아, 이거 못 나와요, 못 나와요.
기절 VSG!
VSG.
VSG 잘 조여놨는데요. 잘 조였어요. 잘 조였어요. 아, 이대로 끝나네요.
자, 여기서 그냥 여기는 예.
인디고 난죽태
예, 마무리 VSG.
VSG!
자, 이번 경기 치킨 가져가면서 19점. 자, 프릭스와 엔투스를 잡아내면서 치킨 가져가네요.
킹메이커 역할을 한 건 아프리카 프릭스의 한시아가 아닐까.
네.
Brick, I built these walls, now I know that I am strong. Just watch me tear them down.
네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코드로, 이거 제대로 낚였어요.
자, 이건 좋아요.
아, 카드.
자, in circle.
네, T1 분위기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까지도 선물 받았고요. 나중에 차량 이용해서 빠져버리면서 수영하는 것도 가능해 보이고요.
네, 오우.
아, 이거 알고 있어요. 위치도 알아요. 아, VR 기블리 오늘 안 풀리나요?
네, 자, 던져주면서 조이.
고전하는 날인데요. VR
네,
아!
기블리.
들어와서 끌어내면서 3명 정리가 되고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네.
플리케 이제 동서남북에서 쌓이는 과정인데 오른쪽 절벽으로 떨어져도 사실 답이 없죠.
플리케. 네. 지금 사냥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칸이 봤어요.
이거는
야!
오, 그래도
그래도 확키를 예, 못 내죠.
네, 예.
예. 한번 보고 해도 될 법한 예, 성광이라서.
네, 돌아오면서 아, 성광, 성광. 야, 성광.
아, 그런데 에오 선수가 와서 이제 정리.
네.
아,
와,
아! 네.
와.
자, 오픈.
온다. 자, 하나, 둘, 셋.
네. 둘, 셋. 어서 오세요.
네, 통행료 받습니다.
네.
예,
차.
아유, 어서 오세요.
이건 엘리먼트 미스틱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던 길 그냥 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냥 가야 돼요.
오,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
오!
예.
야, 이거 좀 끌어내고.
네, 렉시.
예, 그런데 이거 다 쓸릴 것 같은
네,
네.
느낌이죠.
차량도 선물 다 해주고요.
이거 지금 노리고 있었거든요. 서래온.
엘리먼트 미스틱 뭐 예, 다리 밑으로 떨어지는 방법밖에 없어 보이는데.
네. 지금 두명 막내 선수, 킨치 선수 남아있는 상황에.
오!
오, 막네.
막내.
예, 넷플릭스 선수를
저항이 만만치 않아요.
자, 근데
기절시켰고.
네.
위쪽으로 예,
자, 이러면 2명 기절이거든요.
네.
꼭대기까지는 못 올라가고 이 교각 허리 쪽으로는 돌아갈 수 있거든요.
네.
다리 위.
자기장!
네.
아, 이거
오.
이러면은!
보세요.
네.
아, 예.
<laughs> 킴파이러츠 해적 메타.
네. 와!
그러게요.
야, 역시 예, 밀배 고향입니다.
해적들이 상륙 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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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먼저
와, 날카로운 거 보세요.
와.
야.
예, 제대로 노렸습니다.
네. 무조건을 또 잡혀서.
네. 오!
근데
야!
오, 로키.
로키가 와.
야, 로키 잘 쐈네요, 이번 거.
네. 피오가 뒤쪽에서 봐주고 있고.
네. 자, 확kill 내주고 갚아주고 있는 젠지. 자, 아수라의
그러면
아, 예. 야, 우리 아무도 주위에 없어.
지금 위에서. 야, 아니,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야, 이거
네.
아니야?
왜 없어?
오, 오, 다 어디 갔지?
이상하다. 여기 괜찮은가? 여기까지 가도 괜찮은가?
네.
여기까지 가도 괜찮은가?
아우! 야!
와, 여기서!
자, 들어가는데요.
아! 미리 쏘면서 와!
자, 중간에 하나 더.
가지마.
이엠텍의 먹잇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거든요.
네. 여긴 정말
아, 이거 지금 타이밍 너무 좋아요.
먹잇감 되네요. 자, 이엠텍 먼저 들어가서.
자, 그리고
아, 오늘
키파이러츠.
네.
키파이러츠.
야!
키파이러츠.
블랙나인 조이
다나와를 야!
키파이러츠.
쏘능선,
아래쪽에서.
어?
예, 오른쪽 아래.
네, 여기서는 두 명 남아 있는 상황이고.
네.
네, 밀베 내부 기지 싸움도 중요하지만
그렇죠.
네.
오른쪽 아래 싸움도 보시면은 치열합니다.
북동쪽 싸움 젠지.
태민, 피오!
예.
<laughs> 오른쪽 아래 태민과 피오가 만나기 일보 직전인데요.
자, 갑니까? 오! 자, 갑니까? 이제 여기서 붙자.
자.
네.
두 선생님 대결이 성사되셨는데요.
아, 로키가 태민, 피오가 태민 확인.
아, 아이고. 네, 확인 사살. 젠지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여기는 알파고 선수 무너지고 있는 상황.
조이와 블랙나인도 곧 정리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네, 2명 남아
그리고
그렇습니다.
있고요.
네.
저희가 OPGG와 VSG의 싸움을 좀 주의 깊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상위권 싸움이라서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봤어요, 봤어요.
이야! 아니 무슨 청소부예요.
아.
그러게요.
네.
자, 라베가 승부수.
자, 라베가 한번 질렀거든요.
네.
이거 승부수예요.
승부수인데 실수!
아, 차량!
승부수인데 이거 네.
그리고 왼쪽에서 아!
아, 팀원 밀어버렸어요. 네.
아.
자, 규현 선수 좀 누웠고.
그리고 이어지는 수류탄이나 화염병이나 예,
근데 이거 정리가 그냥 되지 않나요?
네.
들어오겠죠?
먼저 치면서 지금 마무리가 되고
아!
뻥.
있고요. 자, 여기 등등등등등 등등.
자! 스타로드! 아!
아,
먼저 잘랐네요.
아.
비어.
빨리 빨리 찍어줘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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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아, 헬렌이 좋아졌어요.
헬렌!
켈렌.
그런데 헬렌이 뒤통수 맞았어요.
네.
맞습니다.
화랑한테. 아, 그러면 역시
구해주러 가다가
EM택이 지금 9kill입니다.
좀 더 참았어야 됐나? <laughs> 아,
네, 아쿠아파이브 선수 로키
아!
로키 로키
차량. 로키 쪽 살릴 수 있나요? 로키.
가려주나요?
로키.
로키. 아, 로키 로키. 아서!
이거 한 팀 늦었으면
와, 이거.
네.
죽었을 때.
야야야야.
아!
아!
두 팀 진짜 사활을
예.
야.
아유.
걸었습니다. 엎드리면서 한번 피해주고
네. 아이고.
와, 윤종
윤종!
아.
와.
젠지를 잡고 2등을 하자.
네.
네.
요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EM텍도 킬 포인트 많이 올렸으니까 사실 우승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거 알고 있을 거거든요.
수류탄 들고 있어요. 어우. 정리하러 와요.
출동하죠. 진압 출동. 자, 킬 포인트.
네.
아, 엔투스
와!
야!
언더!
엔투스 언더 마무리!
네, 아쿠아파이브 마무리.
와!
오지안
오지엔 엔투스!
오젠 엔투스!
엔투스 4kill 치킨 끝까지 버텨내면서 가장 중요한 템이 나와 상대 적들을 쓸어담고 14점 기록하네요.
Brick, I built these walls, now I know that I am strong. Just watch me tear them down.
오늘의 마지막 다섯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어?
제프로카 히카리. 오늘 VR로 기블리도 경기 잘 안 풀리거든요.
야! 히카리
히카리.
네.
제프로카 기절시켰어요.
수류탄.
어우,
그 양쪽 위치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거 밀고 들어오는데요.
자, 레클로가 두 명 잡나요?
이거 알 것 같은데요, 위치.
하나, 한 명. 아유, 하킬레다가 야!
바퀴.
야!
그런데!
둘 잡았어요. 둘 잡았어요.
우와! 야, 레클로!
자, 이번 한 건 올렸습니다. 그냥 들이받나요? 들어가는데요.
예.
도전! 자, 먼저 내릴 때 한 명 잘리고 쿼드로.
아, 헐크 멘털!
아, 이거 두 명 잘렸어요.
얼마나 빠른 속도에 기절을 당하냐가 중요한데, 예.
네.
야, VS
자, 내려서 어우.
오.
스타일리시하게 한번 와서, 와!
네, 중간에 끊어내면서 좀 빠르게 정리했어요.
그냥 쓸어버렸어요.
아, 어우.
네, 지금, 예, 템바 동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T1 무너지고 있어요.
저기서 멈춰서 한번 버티겠죠?
두 명 잃었습니다.
네.
에더랑 스타로드 남았거든요.
뒤에서 헐크가 쫓아와요.
T1도 지금 예, 엘리먼트 미스틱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죠?
네. 자, 피오도 지금 잘렸고, 오, 그래, 젠지와 했어요. T1 내려서 VSG. 자, 스타로도 혼자 남았거든요. 오, 이거 세 팀 물렸어요.
아, VSG.
와.
자, 왼쪽 아래에
야,
요 라인에.
VSG 있고.
네.
이거 세 팀 물려서.
근데 올라갈 때 킴 파이러츠가 때릴 수 있지 않나요?
말씀하신 템바동선으로
네.
네.
왔다가 난리가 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여기는 죽음의 동선이.
지옥이 펼쳐졌는데요.
예, 여긴 지옥인데요, 이 동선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네.
템바동선 좋은 거 아닌 것
어우!
아니
같은데요?
야!
<laughs>
좋은 거라고 한 게 아니라 이제 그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팀이 두 팀이 있는데
네. 이거는 네.
네,
네.
젠지와 엘리먼트 미스틱인데 네.
맞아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 예.
네.
템바길이 황천길 같은데요?
그렇죠. 예.
네, 여기는 예, 그 길로 갔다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네. 하늘로 가버렸죠.
네.
예.
여기.
자, 내려서 싸움 거는데요. 성장. 제니스! 아, 이거 못 봤어요. 예, 바로 정리가 됐습니다. 위치.
이거 좀 아쉬운 플레이인데요. 아, 예, 그래도
자, 그래도 성장 끊어내고 자, K가 인디고 남았거든요.
네, 지금 또 EM택은 다른 팀들 싸움 구경하면서 이득 챙겨가고 있죠.
네.
킬이 찍혀서 불안해 보이는데요.
네. 박찬 선수 여기서 하나.
와, 케일!
예.
야!
와! 역시 해결사 케일!
K! 와우!
내가 다 해결한다.
네. 회복했네요. 자, 던져주고 있습니다. 와!
와, 불태우고 있어요.
네.
제대로 들어갔네요.
와.
야, 이거 불 붙었거든요.
2층으로 올라간 거 알고 있고요.
네. 체력 빠진 상황에서
수류탄.
네, 이쪽에 창문이 있는데 왜 안 쏘지라는 생각이.
아, 수류탄! 아!
아!
대실수, 대실수!
네.
빨리 나가야죠.
호환해. 호환해. 예.
네.
어?
다시 가는데요. 오!
에어?
야!
에어!
야!
와.
와, 에어가 그냥 뭐죠?
와, 이게 화염병으로 예, 불살라 버렸는데요?
이거 화염병과 수류탄으로 그냥. 와, 불폭탄 뭐 이런 느낌인가요?
아, 네, 자르 게이밍 최하위 마감 아닌가요, 이러면?
네. 네.
그러게요.
자, 그냥 바뀌어요.
1점도 얻지 못하고 탈락한 모양입니다.
네.
4점 고정이네요.
그리고 은근 지금 자기장 잡혔을 때 킴 파이러츠가 이거 은근 고순위를 올릴 수 있는 그
우와.
네.
타이밍이 됐거든요.
자, 라베가.
지금 성장? 자, 여기는 라베가랑
이거 엔투스에게 지금.
어? 확킬 났습니다, 성장.
와.
야. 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연막 쪽에서 조심스럽게 지금 두 명.
총구가 살짝 보이면서
와!
야!
인디고!
차라리 잡아내고.
오늘 난리 났는데요, 인디고?
야, 진짜
네. 감각. 와, 굉장히 날카로워요.
아니 연막탄 사이로 저 실루엣을
정경원. 예.
네.
보고 이제 끝났죠, 이제.
정교하게 정밀하게
그냥 긁으면서 들어간대요, 이거.
와.
자기장도 그쪽으로 받쳐줬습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인디고.
자, 아이템 찾고 없는 거 보고
자, 그리고 네. 여기 발소리.
예. 자, 수적으로 지금 우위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른쪽 포친키 능선 쪽에서 그리핀과의 주도권 싸움인데 와, 여기를 이렇게
야, 여기 젠지 무너졌어요.
와,
밀려버리면
그리핀이 밀어버렸습니다.
그리핀. 야, 그리핀.
이거
봤어요.
잡았어요.
아, 이거 센스.
아!
네, 이건 눈 떠야 돼요.
지금 코앞에 저기 둘이에요. 눈 떠야 돼요.
이건 눈 안 뜨면 못 싸워요.
눈 떠야 돼요.
네, 오,
조이!
좋아요.
조이.
블랙나인 조이.
블랙나인!
자, 잡아내면서 하나 더 태민.
케빈 와!
야!
아니 잠깐만요. 이거 몇 팀을 상대하는 거예요, 갑자기?
네, 지금 난전입니다.
아니 이게 오히려 킴파이러츠에게 더 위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여러 팀을 동시에 상대하다 보면.
네. 4명 지금 유지가 되는 상황에서 예.
그리핀 입장에서도 빨리 쓸어버려야 되고 서래원 프릭스도 질 수 없죠.
이거 뭐 서로 어디 있는지 완벽하게 파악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게 지금 킴파이러츠가 확실히 꽂은 게 아니라서 끝까지 봐야 됩니다.
네.
아,
서로 무너졌네요.
네.
블랙나인 인디고에게 기절.
와, 꽂았어요. 꽂았어요. 꽂았어요.
네. 잡아낸 상황에서 지금 뿌려주고 자기장 들어오고 있는데.
샷을 맞추면 예.
야, 조이.
아, 조이 오늘 좋네요.
오.
네, 아수라.
왼쪽에서.
오!
와, 이거까지. 와우.
와, 저까지 정리를 했으면은 다른 그림이었을 텐데.
이거까지? 자, 아카니 찍어주려고. 아, 그런데 엔투스.
엔투스가 고춧가루 제대로 뿌리거든.
와, 오늘
엔투스 오늘 진짜
와.
엔투스 진짜 kill point steal하는 능력이.
미쳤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네, 오늘 제대로 훔쳐요.
야.
자, 들어오는 걸. 자, 언더 서로 주고받고.
자, 위쪽에서 아,
OPGG가 좀 어우.
여기까지만 딱 하겠죠. 그렇죠?
네, 바퀴
저기까지만.
자, 세워두고.
때리면서.
그렇죠.
네.
수류탄 거리가 조금 모자라지 않나요?
자, 3명 유지가 됩니다.
우와!
와! 야!
우와! 완전 정통이었어요.
와! 네. 아!
이야!
야, 진짜 이거 대박이었네.
기가 막히네요.
네, 덤보 6배율 달아서, 예,
와.
네.
베릴에 6배율 달아서 쏜 거죠?
자, K 선수가 좀 날개 패치로 갔다가 여기 약간의 차이로 좀 정리됐거든요.
와, 진짜 대단했습니다.
자, 여기서 언더가
오!
오우, 지금 4위까지 올라갔거든요. 아, 인디고.
인디고가,
야, 이걸 잡아요?
와.
야, 오늘 뭐
야, 이게 보였습니까?
아니
언더.
언더 그로자.
네, EJ가 지금 잡아주고 있고.
그런데 예, 기절 당했고요. 이거 그냥 서로 싸우면 결국 누가 1위 하느냐 싸움인데요.
실키가 근데 수류탄이 4개나 있네요. 네, 실키 수류탄이 4개나 있는데
네, 지금 덤보
네.
하나 더? 하나 더?
던져주면서 여기서 몇 명?
근데 이게 마무리가 되나요?
EJ.
일단 덤보가 죽었고요. 그래서 4대1대1이 됐어요.
네, 지금 4명, 이 2명만 잡아주면 되는 프릭스건 프릭스는 가져가야죠.
아, 수류탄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네.
로아 뜨거워요.
못했어요.
예, 지금
하지만 이게 죽진 않거든요.
네.
네, 길리 슈트예요 또.
컵.
바로 앞에서 하나.
봤는데?
로아 길리 슈트 아닌가요? 오른쪽에?
아, 걸렸어요.
아, 이거는 오!
오!
요! 네, 여기 마무리됐습니다.
야, 동시에
야!
아프리카 프릭스 수적 우위를 이용해서 이번 경기 치킨까지 가져갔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이번 경기 통해서 18점으로 지금 마무리 짓는 아프리카 프릭스 8위권 랭크가 돼 있었습니다만 이번에 순위 더 끌어올릴 수 있게 됐네요.
Break, I built these walls, now I know that I am strong. Just watch me tear them down. I'm gonna tear them down.